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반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실제 용역 현장에 가서 일을 한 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폐기물을 처리하는 일을 했는데요. 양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래서 용역에서 두 분을 더 불러서 함께 같이 일을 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신가잡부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잡부 일을 하러 왔습니다. 일용직 인부 아저씨들 두 명을 데리고 그 상가 건물 옥상에 폐기물을 처리하러 왔어요. 1.5톤 차로 약 한 5대 분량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재밌게 한번 또 열심히 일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요.
매듭 묶는 거 좀 배워보려고. <laughs>
간단해 이거. 다른 사람 두 번씩 하는데 두 번 뭐 한다 두 번.
예.
한 번만 해야 돼. 이 양반이 힘 딸린 것 같잖아요. 한 번 더 해서 더 걸버려.
그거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냥 잡아갖고 요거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
한 번만 딴 거 돌려요.
예.
요것만 이렇게 돌리면 돼요.
예.
이렇게 끌고 우리가 땡기면 그냥
어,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어,
나는 이거 두 번씩 돌리는데 뭐 하나 두 번씩. 요 밑에만 싹 X만 잘 돌려주면 돼요.
네. 안전하겠어요? 예. 조심히 가세요.
예.
예, 수고하셨어요.
네, 나무 폐기물 버리러 갔다 오는 길인데요. 차를 한 차를 버렸는데 81,000원이 나왔습니다. 네, 어제 고철은 버렸는데 20만원 벌고 오늘 나무 버리는데 81,000원 들었고요. 그리고 오전에 일반 쓰레기 1톤가량 버렸는데요. 20만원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쓰레기 이제 폐기물이 나오면 건설업
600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비용이 많이 이것도 지금 이제 일반 자기 자가 차량으로 운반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도 좀 적게 드는 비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또 가서 일반 폐기물을 한 차를 정도를 더 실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비 오는 상황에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네, 이렇게 폐기물을 버리는 데는 많은 비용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사용할 수 있는 자텔이나 그 다음에 폐지 이런 것들은 고물상에 가서 재활용으로 팔 수가 있었어요. 고물상 사장님께 여쭤봤어요. 저 폐지가 키로에 얼마 정도 나오냐고요. 키로에 50원, 60원 한다고 하더군요. 우리가 길을 지나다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리어카나 자전거, 유모차에 엄청난 그 폐지를 주워서 수거를 해서 고물상으로 가져가시는데요. 그것이 불과 5,000원, 10,000원도 되지 않는 어떤 그런 양이었던 것 같습니다.
암튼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저도 하루 일당 벌었습니다. 네. 암튼 오늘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른 경험, 또 다른 인테리어 이런 것들 계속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